이 영상은 튜브 조립 과정의 이해를 돕기 위한 가이드 영상입니다. 작업에 필요한 공구는 다음과 같습니다. 튜브 상태 체크. 튜브에 손상이 가지 않게 테이프를 뜯고 아웃박스에서 꺼냅니다. 튜브 규격이 타이어 규격과 일치하는지 확인합니다. 튜브 외관에 문제가 없는지 확인합니다. 림, 타이어 상태 체크. 먼저 림 크기가 올바른지 확인하고 림 외관을 검사합니다. 타이어 비드의 상태가 이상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타이어 내부의 이물질을 확인하고 이물질이 있다면 타이어 조립 시 튜브에 손상을 줄 수 있으므로 제거해야 합니다. 윤활제 바르기. 림에 타이어를 장착하기 전 붓과 같은 도구를 이용하여 타이어 비드에 윤활제를 얇게 도포합니다. 타이어 장착. 조립장치에 림을 고정시키고 조립장치를 이용하여 림의 타이어의 한쪽 면을 천천히 장착합니다. 튜브 장착. 림의 밸브 장착용 구멍을 확인하고 림과 타이어 사이를 만든 후 튜브의 밸브를 구멍에 끼우고 부품 체결하여 고정시킵니다. 나머지 튜브를 타이어 안쪽에 겹치지 않도록 충분히 넣습니다. 타이어 조립. 안전사고를 방지하기 위하여 림에 고정장치를 설치하고 튜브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조립장치를 이용하여 타이어를 회전시키면서 타이어 한쪽 면을 천천히 장착합니다. 에어 주입 및 검사. 타이어에 잘 장착이 됐는지 앞뒷면 상태를 점검하고 타이어 규격별로 지정된 적정 압력에 도달할 때까지 밸브에 공기를 천천히 주입합니다. 타이어가 팽창할 때 림에 걸리는 부분이 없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튜브 조립 시 주의사항.